그대로 내 손끝으로 바닥을 더 눌러주고 내 목은 더 위로 길어진다라고 상상을 해봤어요. 그래서 팬티라인 앞쪽이 열려있고 다리 한쪽의 힘으로 공을 조이고 있는 상태. 그렇죠. 자, 그 상태에서 한번 크게 마셔볼게요. 폐랑 내 갈비뼈가 크게 부풀어가는 걸 느끼고 내쉬면서 목이 한 번 더 길어지는 거. 손을 살짝만 앞으로 보내볼게요. 뭔가 무거운 걸 잡았다라고 생각. 마시는 숨에 당겨오세요. 호흡 넣으면서 내쉬면서 손을 앞으로 호흡을 다 비워내고 다시 둘 마시고 상체가 앞뒤로 흔들리지 않는지 내쉬면서 손을 후 앞으로 꺼내주고 한 번 더 마셨다가 쇄골이 열리는 거 느껴요. 내쉬는 숨에 후 보냈어요. 자, Chest Expansion 연습해 볼 건데 마시는 숨에 손이 뒤로 와요. 그래서 겨드랑이 쪽에 힘, 그 상태에서 고개 오른쪽으로 돌리고 왼쪽으로 돌리고 정면 오면 내쉬면서 호흡을 끝까지 비웁니다. 다시 마시는 숨에 손이 먼저 오고 왼쪽부터 예전에 마시는 숨 계속, 그렇죠. 오른쪽 돌아와서 폐를 비워요. 다시 오른쪽. 마지막 왼쪽. 자, 이제는 뭘 생각해 볼 거냐면 Chest Expansion 요거 잡고 갈 건데 고개를 돌릴 때 엄마 고개를 돌릴 때 여기서 또르르 돌아야 돼. 그러면 이렇게 턱이 들리지 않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. 내 턱이 혹시나. 그래서 여기서 그냥 그대로. 그렇지. 근데 또 이제는 뭔가 깔짝 깔짝 이런 느낌 말고 내 목이 어디까지 돌 수 있지? 목 스트레칭이야 라고 하는 거 생각하는 것도 또 두 번째. 그렇죠. 지금 살짝 왼쪽으로 돌릴 때 나 한번 봐볼까? 왼쪽 돌릴 때 약간 이렇게 돌리거든? 그래서 이렇게 되지 않도록 얘가 똑바로 슉 돌리는지 턱을 살짝 당겨. 그렇죠. 그렇죠. 그거예요. 다시 돌아와 보고. 오케이. 지금 잘했어요. 자, 그리고 얘가 돌 때 어깨가 혹시 따라가지 않는지 한번 생각해 볼 거야. 그래서 오른쪽 돌릴 때 왼쪽 어깨도 잘 열려있나 한번 생각. 다시 돌아와서 반대쪽도 생각. 그렇죠. 맞아요. 잘하셨어요. 자, 이제 앞에 있는 요거 스트랩을 가져와서 손으로 회색 부분을 잡을 거고요. 그리고 살짝 당겨. 음. 허벅지 딱 대준 다음에, 그렇지. 조심. 자, 여기서 마시는 숨에, 아, 죄송해요. 내쉬는 숨에 최대한 멀리 먼저 앞으로 후 호흡을 비웠어요. 자, 여기서 가보는 거예요. 마시면서 당겨서 오른쪽, 왼쪽, 돌아와서 다시 이번에 왼쪽부터. 또 잘하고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내가 고개를 돌리는 동안에 팔 뒤쪽에 있는 shoulder extensor들이 버텨줘야 되니까 상체 입장에서 근력 강화가 되는 것도 있고, 그리고 내 목 입장에서 스트레칭도 되고요. 그리고 시선과 함께 고개를 돌리면서 우리가 전정기관 자극도 되겠죠. 사실 우리가 round shoulder를 해결하기 위해서 조금 교정을 하기 위해서 필라테스를 많이 하게 되는데, 어 그러면 어깨 앞쪽만 늘려주고 등 뒤쪽 강화하면 되느냐? 항상 그렇게 근육만 바라봐서는 교정 효과가, 체형 교정 효과가 적다라고 제가 늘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요건 왜 그럼 그렇게 좋은가? 호흡을 이용하죠. 그리고 앞쪽은 늘리는 동안에 뒤쪽을 또 강화를 해주죠. 그러면서 시선과 고개를 돌아가면서 전정척수를 또 우리가 자극하는 것까지 있어요. 내 몸을 인지하는 것도 더불어서 하고 있죠. 그래서 굉장히 이득이 많은 동작이어서 여러 가지 신경 쓸 게 많기는 하지만 그만큼 또 장점도 많다는 거. 천천히 돌아와서 이제 팔을 놓아주셨어요. 오케이. 자, 이제는 얘를 걸어주신 다음에